드디어 위버스 샵에서 택배가 왔습니다. 이거는 그 미드썸머, 미드썸머. 아, 진짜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근데 이게 한번 까볼게요. 아, 설렌다 진짜. 저는 1차 때 사가지고 예판 특전도 있을 거거든요. 근데 이미 트위터에서 막 스포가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몇 개 봐버렸습니다. 우와. 근데 다른 분들은 막 그거 종이 그 뽁뽁이라 해야 되나? 그 종이 그거였는데 저는 뽁뽁이 왔네요. 어머, 휴닝이 쓰러졌어. 우와, 미쳤다. 진짜 저도 금요일 왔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이거 뭐 비닐이 그거라면서요. 생애분성 비닐? 그래가지고 소리가 완전 시끄러워요 지금. 이게 특전인가 보다. 와, 너무 예뻐. 이게 예판, 아, 하자가. 으휴, 그럼 그렇지. 와, 너무 예쁘다 포스터. 너무 귀여운데? 다음 미드썸머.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트위터에서 몇 개 봐버렸어요. 궁금해가지고. 근데 뭐 봐도 봐도 재밌을 거니까. 아, 이게 일반 쓰레기로 버린 거구나. 비닐이. 살짝 찌그러졌어요 박스도. 진짜. 저는 포카가 그거였으면 좋겠거든요. 그거 뭐지? 그거 원래는 그거 무슨 Sunrise? 그게 제 취향 것 같았는데 트위터에서 보니까 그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거 뭐야, 트위터 보니까 그 스카이 블루 그거 아니면 뭐였지, 그거 하나 더 인기 많은 거? 아무튼 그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약간 초록초록한 거 있는데. 여기 안에 포카가 있는 거죠? 아, 떨리는데? 이렇게. 이건 뭐죠? 아, 그 교환 일기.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미쳤다. 너무 귀여운데? 글씨도 완전 너무 귀엽다. <laughs> 이건 나중에 따로 볼게요. 이게 그건가? 그건가? 엽서? 아, 포토북. 아니. 이건가? 엽서? 미쳤다. 왜 이렇게 청량해? 수빈이. 와, 와, 최범규. 아, 와, 미친. 휴닝이 진짜 잘 나왔는데? 미쳤다. 근데 수빈이도 진짜 레전드인 것 같아. 와, 청량 그냥 한 100스푼 삼킨 느낌? 미쳤다 진짜. 아무튼 이거랑 이거는 QR. 와, QR카드. 이거는 진짜 잘한 것 같다. CD는 진짜 제가 DVD 플레이어도 있지만 TV에다 재생해도 화질이 진짜 별로 안 좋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편하게 볼 수 있고 좋을 것 같아요. 이거가 그거 뭐 L 파일? 포토카드 파일 그거고요. 일단 포카 보기 전에 포토북 먼저 봐볼게요.
아, 포토북이 되게 너무 예뻐. 진짜 예쁘다. 아, 좀 41,000원에 좀 이걸 보니까 사길 잘했다고 생각이 드네. 뭐야. 근데 진짜 완전 구성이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와, 진짜 최수빈 너무 청량해 진짜. 이거 보니까 다음 컴백 할 때는 청량했으면 좋겠네요. 역시 청량하면 투바투죠. 와, 최연준 미친 진짜 미쳤나봐. 와, 이렇게 좀 유닛 사진도 있네요. 와, 최범규. 와, 미쳤다. 태연아. 와, 진짜 애들이 왜 이렇게 청량해? 휴닝카이 있고, 와, 이거 이렇게 있나봐요. 와, 진짜 사진 근데 너무 잘 찍었는데? 너무 잘 나왔는데? 아, 이건 또 다른 컨셉. 아, 그거네. 다른 컨셉. 와, 와, 씨. 미쳤다. 미쳤나봐. 와. 일단 좀 간단하게만 보고 나중에 다시 자세히 볼게요, 저 혼자. 이게 그거. 아, 이게 dolphin 팬츠. Dolphin 팬츠 입어가지고 레전드로 남았잖아요. 아, 진짜 광태현 미모 미쳤다. 진짜 말이 안 나와, 말이 안 나와. 아, 진짜 최수빈 왜 이렇게 청량. 이거 보니까 와, 진짜 애들이 근데 너무 다 잘생겼다. 아, 이거다, 이거다. 제가 포카 갖고 싶었던 게 텐저린 팜 이거랑 그거였어. 스카이블루. 이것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푸릇푸릇한 게. 아, 너무 예쁘다. 이만큼만 보고 이건 나중에 제가 따로 볼게요. 영상 끝나고. 이제 포카를 볼 차례인데 너무 떨려요. 여러분들 먼저 보실래요? 어때요? 스카이블루랑 텐저린 팜인가? 뭔가 스카이블루가 느껴져. 하나, 둘, 셋. 이거 텐저린 팜 아니에요? 아, 이쁘다. 이쁜데요? 근데 이 하이브가 웃긴 게 포카 세트로 다 주라니까 세트를 랜덤으로 만든 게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일단 하자 생기면 안 되니까 이거 슬리브 씌워줄게요. 근데 막 이거 교환도 구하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그 스카이블루는 교환이 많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텐저린팜 나왔으니까 그냥 이거 가지려고요. 교환 따로 안 하고. 솔직히 그냥 다 이뻐요, 포카가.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아, 하자 좀 확인하겠어. 근데 약간 포카가 더 미끌미끌한 것 같지? 하자 확인 안 했네. 웬일로 하자가 없네요.
진짜 그 포카를 보는데 진짜 너무 다 예쁜 거예요. 아, 이거 살짝 휘었다, 포카가. 그냥 애들이 좀 셀카 실력이 좀 다 대체적으로 더 는 것 같아, 셀카 실력이. 휴닝이가 진짜 셀카 너무 잘 주는 것 같아요. 항상 포카 나오면 휴닝이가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이거 한번 껴볼게요. 아, 귀엽다. 아, 귀여운데? 너무 귀여운데? 아, 근데 5개 넣으니까 좀 이렇게 많이 벌어지네요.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한 것 같은데? 이거 너무 귀엽다. 되게 구성품이 생각보다 좋은 것 같아요. 미드썸머 깡은 여기서 끝! 드디어 멤버십 키트가 도착했습니다. 사실 막 그렇게 기다리진 않았고 그냥 이거 까먹었어요, 멤버십 키트. 제가 시기가 안 맞아가지고 7월달에 시켰는데 한 2달 기다린 것 같아요. 이게 무슨 그거 분기별 배송이더라고요. 그래서 한 2달 기다렸는데 솔직히 이거는 진짜 까먹을 때쯤 오더라고요. 근데 이거 무슨 테이프도 요즘 이번 하이브가 환경 생각한다고 무슨 이거 종이 테이프인가? 드디어 저도 멤버십 키트가 생겼습니다. 대박. 맨날 유튜브에서만 보던 키트가 저도 이제 이게 그 카드인가? 신기하네. 이게 이렇게. 근데 왜 이렇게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여기가 삐뚤죠? 원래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되게 삐뚤데? <laughs> 이런 하자도 있나? 그냥 제가 떼서 손수 붙여야지 뭐. 이런 하자도 있나 이거? 이거 수제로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이렇게 하고. Good! 진짜 이거 뜯어볼게요. 이거 여기로 뜯는 건가? 일단 이걸 뜯어보고. 와, 씨. 와, 맨날 유튜브에서만 보던 게. 이게 그건가? 포토북? 어머, 어머, 아씨. 제가 다 찢어버렸어, 비닐. 괜찮아, 비닐은 필요 없어. 대박. 모아 TXT가 써져있네요. <coughs> 와씨, 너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와, 강태야. 아씨. 이거 되게 퀄리티 좋네요. 와, 최범규. 아, 연준이 흑발. 진짜 저 연준이 흑발 너무 사랑해요.
아 진짜. 아 휴닝. 전 진짜 휴닝이 탈색한 거 너무 좋아해요. 아 이거 뭐예요? 너무 귀엽다. 저는 약간 이런 막 직접 그림 그리고 이렇게 글씨 쓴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애들이 직접 한 게. 아 이게 이런 게 있구나. 귀여워. 그냥 좀 일단 좀 이렇게 대충대충 보고 나중에 따로 자세히 볼게요. 너무 귀엽다. 여기도 막 이렇게 손글씨가 있구나. 미쳤다 진짜. 되게 퀄리티가 엄청 좋은데요? 이게 이제 구성품 드리겠죠? 이게 포카고, 이게 포카고, 이게 아 이거 스티커. 아, 귀여워. 스티커가 엄청 귀엽다. 스티커랑 일단 이거부터 가볼게요. 이건 엽서. 이쁘다. 수빈이 이렇게 뒤에 글씨도 있구나. 연준이 뭔가 멘트가 감동적인데? 뭔가 멘트가 엄청 감동적이야. 태연이 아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엽서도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게 그건가? 뭐 문고리? 이게 근데 하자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원래 여기 이렇게 싸져서 왔나? 이게 하자가 엄청 많다고 하던데? 이게 필름 떼는 거죠? 뭐야 이거? 필름이 엄청 안 떼지는데? 어떡해. 아 필름이 너무 안 떼져요. 오. 그냥 저는 필름 떼버릴게요. 오 이쁜데? 근데 이거 필름 떼다가 하자 생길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있고, 이제 마지막으로 포카. 이제 마지막으로 포카 열어볼게요. 이게 셀프인가? 로그 온. 로그 온이 그거겠죠? 남찍사인가? 로그 온 했으니까 남찍사겠죠? 맞다. 수빈이, 연준이, 범규. 너무 예쁘다. 귀여워. 진짜 잘 나왔다. 태연이. 아, 이 사랑꾼 뭐야 진짜. 아 진짜. 휴닝이. 아 정말. 근데 왜 이거 포카를 굳이 이렇게 여기 끝을 네모나게 만든 거죠? 이유는 잘 모르겠네요.
슬리브에 넣어주고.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이쁜 것 같아요. 그냥 이쁜데요? 슬리브에 넣어줬고, 이게 이제 셀포죠. 근데 하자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다. 수빈이, 어 귀여워. 연준이, 범규, 태연이, 태연이 잘 찍었다. 너무 잘 찍었는데? 휴닝이. 되게 이뻐요, 이것도. 되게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이것도 다. 짜잔. 자, 이렇게 멤버십 키트 강은 끝이 났습니다. 안녕.